안녕하세요. 든든백세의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60대 이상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 나이 들면 공복에 절대 피해야 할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복, 즉 위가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에서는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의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위와 장, 간, 혈당 조절 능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빈속에 먹는 음식 하나가 건강을 흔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시나요? 또는 속이 허하다고 과일주스나 탄산음료를 먼저 찾으시나요? 오늘 말씀드릴 음식들은 바로 그런 습관에서 비롯된 공복 위험 음식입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진한 커피와 카페인 음료입니다. 공복 커피 한 잔, 익숙한 아침 습관이지만 위 건강에는 가장 나쁜 선택 중 하나입니다. 공복에는 위 보호막이 약해진 상태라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점막을 자극합니다. 그 결과 속쓰림, 위통, 위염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위 점막이 약해져 젊을 때보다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또한 카페인은 혈압을 일시적으로 높이므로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공복에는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로 먼저 위를 깨워주세요. 15분쯤 지난 후 커피를 마시면 훨씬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탄산음료와 청량음료, 그리고 탄산수입니다. 공복에 탄산을 마시면 속이 시원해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위를 팽창시키고 자극해 통증이나 더부룩함을 유발합니다. 청량음료에는 당분과 산성 성분이 많아 공복 상태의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는 당뇨병이나 혈당 불균형을 가진 어르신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탄산수 역시 위벽을 팽창시켜 불편함을 줄 수 있으니 공복에는 피하고 식후에 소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공복에 미지근한 물, 따뜻한 보리차, 허브티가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세 번째는 매운 음식과 향신료가 강한 음식입니다. 고추, 마늘, 고추장, 후추, 겨자 등은 공복 상태에서 위 점막을 직접 자극합니다. 위산 분비를 늘리고 위벽을 손상시켜 속쓰림, 위통, 트림 같은 증상이 쉽게 생깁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자극도 나이가 들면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그 영향이 훨씬 오래 갑니다. 공복에는 부드럽고 순한 음식으로 시작하세요. 미음, 죽, 스프, 삶은 채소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 식사 초반엔 자극적인 반찬보다 부드러운 음식으로 위를 덮어주세요. 네 번째는 기름지고 튀긴 음식입니다. 공복에 기름진 음식은 위와 췌장, 담낭에 큰 부담을 줍니다. 소화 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름이 들어오면 소화가 느려지고 더부룩함이나 구역감을 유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튀김류나 기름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는 찐 음식, 구운 음식, 삶은 음식이 좋습니다. 기름진 반찬은 식사 중반 이후 밥이나 채소와 함께 먹으면 소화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과일 주스나 고농축 과일즙입니다. 과일 주스는 건강해 보이지만 공복에 마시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특히 시중의 과일즙은 당분이 많고 섬유질이 적기 때문에 췌장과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산도가 높은 오렌지 주스, 포도 주스 등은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공복에는 주스보다 통과일을 조금씩 씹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한 조각, 배 한 조각, 키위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는 무가당 요거트나 두유에 과일을 곁들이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은 진한 커피, 탄산음료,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 과일 주스입니다. 이 5가지는 위를 자극하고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키며 소화기관에 부담을 줍니다. 반대로 공복에 좋은 음식은 미지근한 물, 따뜻한 차, 보리차, 허브티, 미음, 죽, 삶은 채소 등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위를 천천히 깨워주고 소화를 부드럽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공복 습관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아침엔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위를 열어주세요. 식사 전엔 두부나 달걀 흰자 같은 부드러운 단백질을 소량 섞으면 좋습니다. 음식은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료는 피하세요. 그리고 식사 시간은 규칙적으로 유지하세요. 공복이 너무 길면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조금 더 예민해집니다. 하지만 그건 약해진 게 아니라 내 몸을 아껴달라는 신호입니다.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을 알고 조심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노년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는 공복 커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탄산 대신 부드러운 차, 매운 음식 대신 순한 죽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위를 지키고 그 위가 내 몸 전체를 지켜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조금 더 예민해집니다. 하지만 그건 약해진 게 아니라 내 몸을 아껴달라는 신호입니다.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을 알고 조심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노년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는 공복 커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탄산 대신 부드러운 차, 매운 음식 대신 순한 죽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위를 지키고 그 위가 내 몸 전체를 지켜줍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식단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하지만 정작 공복 상태에서의 습관은 잘 챙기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공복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위가 비어있는 이 짧은 순간이 몸의 회복력과 소화력, 면역력까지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위장 기능이 약해지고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공복을 관리하는 습관 하나가 건강을 크게 좌우합니다. 속 편한 아침을 만드는 공복 습관 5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잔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을 마시곤 합니다. 하지만 공복의 찬물은 위를 놀라게 합니다. 밤새 쉬고 있던 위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속쓰림, 복통, 심하면 경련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반면 미지근한 물은 위 점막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천천히 씻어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천천히 한 잔의 따뜻한 물을 마셔보세요. 그 물 한 잔이 몸에 시동을 거는 첫 순간이 됩니다. 두 번째 습관은 공복 시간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요즘 공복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이 유행이죠. 하지만 어르신들에게는 긴 공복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공복이 너무 길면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속쓰림이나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자주 먹으면 위가 쉴 틈이 없어 소화력이 떨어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45시간 간격의 식사 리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먹는 것만으로도 위는 안정되고 소화는 훨씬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습관은 공복에 좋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공복에는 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속을 부드럽게 덮어주는 음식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미음이나 죽, 삶은 감자, 바나나, 두유, 삶은 달걀 흰자 등은 속을 보호하면서도 영양을 제공합니다. 특히 바나나는 천연 위산 억제제 역할을 해서 위산이 과하게 올라오는 걸 막아줍니다. 반대로 자극적인 음식, 카페인 음료, 산성 과일 주스, 튀김, 매운 반찬 등은 공복에 피해야 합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은 필수지라는 말, 이제는 물 한 잔이 먼저로 바꿔보세요. 네 번째 습관은 아침을 거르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이 줄고 소화가 부담스러워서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을 먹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고 몸이 에너지를 쓰기 위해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피로감이 쌓이고 점심에 폭식하게 되거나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입맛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라도 먹는 게 좋습니다. 죽 한 그릇, 삶은 달걀 반쪽, 바나나 한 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 식사는 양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잠에서 깬 지 1시간 안에 소량이라도 섭취하면 하루 에너지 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공복에 마음을 편안히 하는 시간 갖기입니다. 공복은 단순히 위가 비어있는 시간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리셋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아침에 너무 급하게 움직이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산 분비가 더 많아집니다. 따뜻한 햇살을 쬐며 호흡을 고르고 몸을 천천히 스트레칭해 보세요. 이때 심호흡을 하며 몸의 중심을 느끼면 위장의 긴장이 풀리고 신경이 안정됩니다. 10분의 여유가 하루의 컨디션을 바꿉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건강한 공복 습관 5가지 기억하세요. 첫째, 아침엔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기. 둘째, 식사 간격은 45시간으로 일정하게 유지하기. 셋째, 공복엔 부드럽고 자극 없는 음식 선택하기. 넷째, 아침을 거르지 말고 가볍게라도 챙기기. 다섯째, 공복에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기. 이 5가지 습관만 실천해도 위가 훨씬 편안해지고 혈당과 소화가 안정되며 하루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먹느냐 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공복은 우리 몸의 리듬을 바로잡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잘 다스리는 분들은 위가 편하고 얼굴이 밝고 하루가 가볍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물 한 잔의 온도, 식사 간격의 리듬, 마음의 여유, 이 모든 것이 건강의 시작입니다. 든든백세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속 편한 하루와 건강한 백세를 위해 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